회장 강창성 장로님께서 창립 구십팔 주년 전국대회 대회사 및 대회 선언을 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으로 남선교회 창립 제구십팔 주년 기념 전국대회가 이곳 홍천 소노벨 비발디파크에서 개최하게 되어 먼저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남선교회는 역대 회장들의 헌신과 칠십일 개 진노연합회 칠십만 회원님들의 섬김으로 창립 구십팔 주년을 맞이한 오늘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목적사역인 선교, 교육, 봉사의 사역을 성실히 감당해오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지난 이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코로나십구 팬데믹 상황 속에서 힘든 시간을 보내왔으며 이제 일상을 회복하고 있는 가운데 창립 제구십팔 주년 기념 전국대회를 맞이하게 되었고, 어려운 여건 가운데 참석하신 모든 회원님들께 기쁜 마음으로 환영하는 바입니다. 이번 전국대회 주제는 주여 다시 새롭게 하소서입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새롭게 주어지는 일상은 모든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며 순종함으로 만들어 가야 합니다. 이번 전국대회를 통하여 우리 남선교회 전국연합회 칠십만 회원들이 하나님의 선한 뜻을 구하며 참과 거짓을 구분할 수 있는 영적 분별력을 갖추기를 원합니다. 또한 다시 새롭게 하시는 회복의 주체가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각자 자신의 삶의 자리를 돌이키는 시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매봉산 줄기에 봉우리들이 감싸는 한치골 소노벨 비발디 파크에서 비발디의 사계처럼 자연의 모습을 느끼며 함께 모여 기도하고 예배하며 훌륭한 강사님들의 은혜로 충만한 생명의 말씀과 특강, 간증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큰 은혜를 풍성히 받기를 바라며 우리 남선교회를 향하신 주님의 부르심에 다시 응답하여 충성되고 헌신하는 사명자로 함께 일어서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전국대회가 코로나십구로 침체되었던 한국교회와 우리 남선교회를 새롭게 회복시키고 다시 부흥의 길로 나아가는데 큰 동력이 되는 은혜로운 대회가 되기를 소망하며 칠십일 개 지연합에서 기쁜 마음으로 함께 동참해 주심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지친 삶이 회복되며 성령으로 영성이 충만해지는 은혜로 함께 연합하는 전국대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남선교회 창립 제구십팔 주년 기념 전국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